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구월 오일 테크투데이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 애플페이 국내 도입 관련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애플페이 국내 도입 관련 소식이 최근 이천이십 년도부터 다양한 내용들이 쏟아졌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은행권에서는 국내 애플페이 도입이 잇따라 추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한 시중은행은 애플페이를 국내에 선보이고 싶다는 애플 측 제의를 받고 올 상반기에 협의를 진행했다고 하며 아이폰 내의 챗봇을 금융과 연결하는 서비스도 추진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애플의 아이오에스와 하드웨어에 기반한 오프라인 애플뱅크 설립 논의까지 함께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다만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해 국경이 사실상 막혀 현재 양측 협의는 일단 멈춤 상태라고 밝혔으며, 불확실성이 커진 가운데 한국과 같은 비교적 작은 시장에 투자를 단행하려는 애플 측 의지도 약해진 측면이 있다고 합니다. 이로써 당분간 아이폰 십이 시리즈가 발표 때를 지나도 코로나로 인해 애플페이 국내 도입은 이번 연도에도 어려울 듯 해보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갤럭시 S20 팬 에디션에 관한 소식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갤럭시 S20 팬 에디션의 자세한 스펙 사항이 유출되었습니다. 카메라는 천이백만 화소 광각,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그리고 팔백만 화소 망원 렌즈가 탑재되고 오아이에스, 광학 세 배 줌이 탑재되었으며, 전면 카메라는 삼천이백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되고 파이브지 버전은 스냅드래곤 팔육오 칩셋이, 그리고 포지 엘티이 버전은 엑시노스 구구공이 탑재된다고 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육 점 오 인치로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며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고 고릴라 글래스 쓰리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역무선 충전, 디스플레이 지문인식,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지까지 지원하고 육 기가 램을 탑재하고 스토리지는 유에프에스 삼 점 일 백이십팔 기가 스토리지가 탑재되며 배터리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최대 십오 와트 고속 충전에 무선 충전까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다만 스테레오 스피커는 빠지고 모노 스피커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사실상 S20 팬 에디션은 이번 언팩 파트 투 이후에 바로 출시가 됐어야 했으나 내부 사정으로 인하여 연기가 된 것으로 보이며, 빠르면 이번 구월달 이내에 발표가 될 예정이라고 하며, 현재 제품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 바로 출시를 해도 문제가 없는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여기서 마칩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